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 전선호회 소속 목사이며 유튜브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미디어 사역자 이경택 목사입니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명절이 돌아왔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고 풍성한 한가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엄지척하며 담대하게 좋습니다. 선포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믿음대로 될지어다. 선포하는 대로 될지어다. 에바다의 축복이라는 제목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 성경 마가복음 7장 31에서 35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아멘. 본문은 예수님께서 한 청각장애와 언어장애를 사람을 치유를 하시는 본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사람을 데리고 한척한 곳으로 가셔서 예수님의 손을 귀와 혀에 대시며 에바다 하셨습니다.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풀려져서 소리를 듣고 말을 하게 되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오늘 우리는 뭐가 닫혀 있습니까? 오늘 선포된 말씀을 듣고 막힌 모든 것을 다 열리고 풀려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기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소제목은 에바다의 축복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라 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열리고 풀려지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예수님께서 언어가 불편한 사람을 만나서 그를 치료하는 본문입니다. 본문 전체를 제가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7장 31에서 35절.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심에 사람들이 귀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그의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곧 풀려 말이 분명하여졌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그 사람을 에바다 선포하여 언어 장애를 고치는 사건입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말로써 믿음으로 선포하면은 현실로 에바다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에바다의 축복의 근원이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말로써 예수님의 이름으로 에바다를 선포하면 에바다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내려서 닫힌 것들이 열리고 풀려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씀의 문과 전도의 문이 에바다 열어서 추석에 전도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시편 81편 10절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에바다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면 전도의 문과 재정과 어려한 닫힌 것들이 열리고 풀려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전도의 문이 열어서 가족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에바다의 축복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에바다의 축복을 전도의 문이 열리는 축복이 에바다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 인도하는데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언어 장애를 가진 사람을 구원을 하시고 천국의 문을 에바다 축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에바다의 축복의 핵심은 전도의 문이 열리고 풀려지는 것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추석에 전도의 문이 열리는 에바다의 축복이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다음으로 일터와 사업, 여러 가지의 문이 닫혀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이 믿음으로 말로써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삶의 현장에서 에바다에 열리고 풀려지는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말로써 에바다의 축복을 선포하고 하나님의 에바다 열리고 풀려지는 축복을 모두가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본문에는 말을 못하는 사람에게 예수님께서 말씀 선포하며 안수하시며 에바다 선포하시니 그의 혀가 맺힌 것이 풀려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지금 직장, 사업, 경제적인 것이 막혀 있습니까? 예수님의 에바다의 축복을 내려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로써 선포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에바다의 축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에바다의 축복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열리는 축복입니다. 여러분, 나에게 예수님의 에바다 축복을 마음껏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선포 기도를 하고 내 입으로 선포하면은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에바다의 축복을 내려주심을 저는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에바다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늘에서 풀리면 땅에서도 풀릴 것이요, 땅에서도 매면 하늘에서도 매인 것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우리가 말로써 선포하면은 현실로 하늘과 땅이 복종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이름 앞에서 모든 만물들은 복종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에바다의 축복을 내려주시고 우리가 말로써 에바다 선포할 때에 닫힌 것들이 다 열리고 풀려지는 능력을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말로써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하여 에바다 모든 것이 열리고 풀려지는 능력을 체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기도로 에바다의 축복을 내려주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이번 추석은 예수님의 에바다 축복을 마음껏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청각장애와 언어장애를 가진 사람에게 에바다 선포하시니 즉시로 귀가 열리고 혀가 맺힌 것이 풀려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로 구하고 선포하는 자에게 에바다의 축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적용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말로써 에바다를 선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바다의 축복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로 에바다의 축복을 구하고 입술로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에바다의 축복을 여러분에게 내려주심을 여러분이 확실하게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에바다의 축복을 내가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에게 전도의 문이 에바다 열어서 가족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여 구원하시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에바다의 축복을 마음껏 누리고 말로써 선포할 때에 모든 것이 열리고 풀리는 기적을 맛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에바다 열리고 풀려지는 능력을 가지고 추석의 전도의 문과 사업의 문, 기타 등등 모든 문들이 다 열리고 풀려지는 에바다의 축복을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과 적용입니다. 에바다의 축복은 오직 예수님께만 있습니다. 우리가 말로써 에바다를 선포할 때에 모든 것이 다 열리고 풀려지는 능력을 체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의 적용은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에바다의 축복을 말로써 선포하는 것이 말씀의 적용과 실천입니다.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에바다의 축복을 선포할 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열리고 풀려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에바다 축복을 마음껏 선포하며 닫힌 것들이 열리고 풀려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저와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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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에바다의 축복을 저희가 입술로 선포하며 닫힌 것들이 열리고 풀려지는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모든 성도님들에게 전도의 문을 에바다 열어서 가족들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되고 즐거운 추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라인 헌금을 드리는 구독자들에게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늘의 보화를 구독자들에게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구독자들에게 재정의 기름 부으심을 충만하게 부여주시고 물질을 풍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구독자들에게 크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삼위일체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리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축도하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변함이 없고 우리를 따뜻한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 안으시는 성령님의 감화, 감동, 교통, 내주하심이, 말씀의 축복이 유카리스 에클레시아 모든 구독자 머리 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머리 위에, 시온 예루살렘 위에, 세계의 열방 가운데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